자, 피니시 구간입니다. 속도 지금 속도 유지한 상태에서 피니시 라인까지 오실게요.
현주, 맞나?
맞다, 맞다.
맞지? 아, 전마 때문에 뒤 사람도 재미없었겠는데.
운전자 동의서는 노지 운전하시는 모든 고객님들 1인 1회 작성 부탁드립니다.
자, 좌우 나눠서 올 거예요. 네, 좋습니다. 이쪽 우측 스탑, 좌측 스탑에서 멈추시면 됩니다.
자리 아이가.
아니다.
아니다, 자리 아니다.
자, 더 오실게요. 정지. 핸들 한 번에 놓으실게요. 한 번에 놓으시고요. 왼쪽으로 빠르게 하차해 주세요.
현주야, 네가 좀 달리지? 뒤에 아이씨 재밌지.
운전자 동의서 작성해주세요.
자, 즐거운 시간 되세요.
뒤에 테이블에서요. 뒤에 테이블에서 운전자
저 상관이 봐봐.
자, 이쪽으로 오실게요.
동의서
귀여운다, 귀여워.
앞으로 쭉 오실게요. 자,
아니,
귀여운다.
여기서 멈추시면 됩니다.
내가 네 번째로 출발했는데 1등 그런 거야.
아, 그래?
넣으실게요.
아, 네 번째
정지.
반갑습니다.
비교했어.
핸들 한 번에 놓으시고요.
레드파크입니다.
왼쪽으로
헬멧 사이즈에 맞는 거
상관이
하차하실게요. 자, 빠르게
착용해
거북이처럼 내려오는데?
하차해주세요.
주시고요.
아, 이거, 나, 나 중간에
착용하신 고객님들은 뒤에 테이블에서 루지 운전하시는 모든 고객님들 운전자
네, 카트가 오기 때문에 빠르게 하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번에
자, 이쪽으로 나오실게요.
동의서 1인
줄이라
자, 이렇게
1회 작성
그랬는데,
빨간 색깔 뒤에 멈추시면
부탁드립니다.
무시하고 하다가 끝까지 들려가지고.
돼요.
아.
자, 이쪽으로 오실게요. 네, 정지.
유상관 쟤 겁이 많아가지고.
핸들 한 번에 놓으시고요. 왼쪽으로 하차하실게요.
쟤 겁이 많아서 그래, 겁이 많아서.
즐거운 시간 되세요.
어. 유상관 뭐해, 쟤? 아, 유상관 쟤 있잖아.
자, 피니시 구간입니다.
온다는 거야. 나 초월해서 바뀌었다고.
속도 줄여주실게요. 줄인 속도 그대로 피니시 라인까지 오시는 거예요. 앞으로 쭉 오실게요.
반갑습니다. 레드파크입니다. 헬멧 사이즈에 맞는 거 착용해 주시고요.
쟤 운전 진짜 못해.
착용하신 고객님들 뒤에 테이블에서 루지 운전하시는 모든 고객님들 운전자 동의서 1인 1회 작성 부탁드립니다.
자, 앞으로 쭉 오실게요. 자, 앞으로 쭉 오시면 됩니다.
어, 잘하구만.
와, 뭐, 저,
작성하시고 앞쪽으로 오시면 티켓이랑 동의서 확인 도와드릴게요.
자, 앞으로 그대로 오시면 돼요.
아이, 영감이야.
브레이크 잡으시면 안 돼요. 브레이크 잡으시면 안 돼요. 자, 그대로 가만히 계시면 오실 수 있습니다.
빨리 와, 빨리 와.
자, 이쪽 앞쪽까지 오실게요.
와, 이 영감이야, 영감.
자, 앞쪽까지 오실 거예요. 더 오실게요. 정지. 핸들 놓고 왼쪽으로 빠르게 하차해 주세요. 바로 뒤에 주차해 주세요.
상관아, 잘하는 게 없노.
이쪽으로 더 오실게요.
어, 잘했네.